후보님 안에 계시. 안녕하세요. 굿데이 화물콜 미스터알입니다. 네, 오늘은 십이월 십삼일 월요일입니다. 네, 월요일이면 역시 또 오늘도 경상도 사나이가 되죠. 네, 지금 현재 저는 어, 어, 경상북도 네, 경주 건천읍을 지금 지나고 있습니다. 현재 한 시 사십칠 분을 가리키고 있어요. 네, 시간이 꽤 됐죠. 네, 아침에 제가 아, 아홉 시에 예, 화성에서 물건을 싣고요. 네, 어디를 가는 걸 잡았냐면은 진해에 가는 걸 잡았어요. 네, 어떤 물건이냐면은 어, 내용물은 수출품인데 예, 약 한 사백 킬로그램 되는데 한 팔렛입니다. 네, 다른 게 아니라 한 팔렛이었기 때문에 제가 예, 잡았습니다. 네, 그리고 물건을 싣고요. 예, 다음 또, 어, 실어야 할 물건을 찾던 중에 예, 아산 둔포 쪽에서요. 네, 역시 이 한 팔레짜리 물건을 실었어요. 바로, 어, 경상남도 양산에 내려주는 물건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나중에 실었던, 어, 둔포 물건 양산에 내려주고 곧장 진해로 가면 되겠죠. 네, 그렇게 해서 오늘, 어, 두 팔렛을 이 착으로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지금 고속도로 쭉 내려오면서, 어, 이제 방금, 어, 한 삼십여 분 전에 제가 식사를 하고요. 예, 지금 이제 내려가고 있는 길이에요. 어, 여러분들한테 이제 소식 전하고 싶은 내용이 예, 한 가지 있어요. 물론 이제 화물 운송하고는 상관이 없는 내용이지만은, 에, 제가 오늘 아침에 이렇게 사실 이제 밥은 대충 먹고 왔거든요. 네, 그래서, 어, 점심 식사 시간이 되면은 밥을 먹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열두 시 예, 한 사십 분쯤 해서, 어, 고속도로 휴게소에 잠깐 들렸어요. 어, 영천 군위 휴게소더라고요. 네, 그래서 차를 주차하고 막 이제 내리고 화장실 쪽으로 가는데 사람들이 웅성웅성해요. 네, 그래서 왜 그러지 하면서 이제, 어, 이렇게 다시 한번 이제 뒤돌아봤는데, 아니, 앞에 가시는 분이 보니까 뒤통수가 아, 대통령 후보 모습이에요. 예. 그 뒤에 따르는 사람들이 상당히 있고요. 아, 그래서, 아, 이분이구나 하면서 제가 이제, 예, 뒤따라 가면서 살짝 그 경호하신 분들이 이렇게 계시더라고. 그래서 제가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했더니 괜찮다고 찍으라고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가서, 아, 후보님 사진 한번 찍겠습니다 라고 해서 제가 사진 한번 박았어요.
네. 그래서 사진을 찍는데, 어, 이제 카메라를 이제, 어, 막 셔터를 누르는데, 아, 이게 지금 타이머가 걸려가지고, 어, 바로 안 찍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거 주섬주섬 하다가 좀 카메라가 좀 선명하게 안 나왔어요. 네. 예, 그래서 오늘, 어, 영천 군위 휴게소에서, 어, 메타버스를 타고 지금, 어, 국민의 목소리를 듣기 위해서 지금 동서분주하고 계신 후보님을 제가 만나서, 어, 오늘, 에, 사진을 찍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 이 소식을 좀 내가 가볍게 좀 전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이제 점심 식사를 먹고 이렇게 나왔는데, 예. 아니, 그 차가 안 가고 저쪽에 휴게소 쪽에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적으로 제가, 아, 어, 가까이 다가가서, 예, 제가, 어, 뭐, 응원의 메시지 보내야 되겠다 하고, 예, 카메라를 켜고 그쪽으로 방향을 돌렸어요. 내가 그때 그 당시에 현장에, 예, 사진을, 영상을 잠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제가 긴급하게 지금 영상을 찍습니다. 예. 여기는 지금, 어, 군위 영천 휴게소인데요. 여기서 후보님, 음, 제가 차를 발견해서 아까 전에 제가, 어, 사진 한번 찍었습니다. 네, 그런데 점심 식사하신가 차가 아직 출발 안 했네요. 그래서 제가 문을 열고 우리 한마디 하고 가겠습니다. 예, 바로 좌측의 메타버스. 예. 안녕하세요. 후보님 안에 계시죠? 큰 소리로 제가 한마디 하려고 하고 가려고요. 안 돼요?
녹화 중에 녹화 녹화 중에.
아, 녹화 중에?
네, 지금 이게 녹화.
음,
예, 감사합니다.
음, 아, 아, 녹화 중이요? 아, 녹화 중 아니면은 좀, 좀 뭐야, 좀 응원의 메시지 좀 전하고 가려고.
예, 감사합니다.
예. 그거 전해 주십시오. 요 화물 유통기사가 화물 운송료 그 개선을 위해서 좀 노력 좀 해달라고요.
알겠습니다.
네. 어, 지금 제가 한마디 큰 소리로 좀 하고 가려고 했는데, 어, 우리 지금 그 차 안에서 뭐 녹화 중이랍니다, 지금. 예. 녹화 중에 해가지고 <laughs> 지금 어쩔 수 없이 그냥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그 경호하는 사람들한테 어, 일통기사가 말하더라고. 꼭 전해주라고 했습니다. 네. 예, 화물 운송료 개선을 위해서 어, 힘써달라고 그렇게 의사 전달을 지금 했습니다. 제가 사실 아까 전에 어, 그 옆에 지나가서 큰 소리로라도 응원의 메시지와 함께 에, 화물 운송료 체계 개선을 위해서 잘 알아보시고 어, 좀 힘써달라 이런 메시지를 남기려고 했는데 에, 못하고 어, 아까 방금 영상처럼 어, 그렇게 예, 전달만 해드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어, 제가 뭐 여지껏 뭐 대통령님들 한 번도 얼굴은 텔레비에서 많이 봤죠. 네, 직접적으로 본 적은 없어요. 예. 그렇지만은 오늘 어, 현재 모당 대통령 후보님, 네, 그분을 직접 뵙고 또 가까이서 이렇게 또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그러한 영광을 맞았네요. 여하튼 간에 열심히 하셔서 좋은 성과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들 잘 보셨습니까? 네, 갑자기 이루어진 거라서 저도 어, 마음의 준비를 못했어요. 머릿속으로만 계산하고 에, 응원의 메시지와 더불어서 어, 화물에 관계된 내용들, 이런 내용 조금 어, 어, 정확하게 전달하고 싶었었는데 에, 그렇게 하지 못했네요. 네, 어, 우리 경영원께서 어, 의사 전달을 잘 해줬으면 하는 그러한 바람입니다. 네, 어, 지금 뭐 대통령 하시겠다고 하신 분들 굉장히 동서분주하지 않습니까? 네, 예, 우리나라 그, 어, 미래를 위해서 뭔가 해보겠다 하는데, 예, 올바른 정신 상태를 가진 그러한, 어, 대통령 후보가, 어, 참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제 개인적인 정치적인 내용은 마, 어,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각자의, 예, 정치적인 사상들이 있기 때문에, 예, 존중을 해야 되겠죠. 네, 어, 아무튼 간에, 어, 열심히들 하셔서 정말로 좋은 정책으로 우리 국민들의 삶이 더 한층, 어, 향상되는 그러한, 어, 정치 지도자가 대통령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한 개인의 집단을 위해서, 어, 발벗고 뛰는 그러한, 어, 대통령보다, 어, 정말로 국민을 생각하는, 정말로 변화와 혁신을 위한, 어, 그러한, 어, 정치 지도자가 꼭 필요할 때입니다. 네. 네, 오늘 저는 장거리 운행하면서 이렇게, 예, 뜻하지 않게, 어, 여러분들에게, 어, 이러한 소식까지 전하게 되네요. 어, 여러분들 힘드시죠? 날씨도 굉장히 추워, 추워집니다. 네, 항상 건강하시고요. 또, 어, 여러분들 날마다 날마다, 어, 행복한 그러한 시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항상 긍정적인 생각으로 여러분들이 생활하시고요. 또, 어, 좋은 날 좋은 날 만들다 보면은, 어, 분명히 정말로 좋은 날 생길 겁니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네, 감사합니다.